네, 여러분 도이치에서 두 번째 차량인데요. 어마어마한 괴물 녀석, 바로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 차량입니다. 엑스 식스 엑스드라이브 삼 점 영 디젤 모델이고요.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어요. 이거 진짜 여러분들 가격이요, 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. 천만 원대죠 여러분들. 엑스 쓰리도 아닙니다. 엑스 파이브도 아니고 에스 식스 모델이에요. 에스 식스 모델을 천삼백칠십만 원에 여러분들 만나볼 수 있는 차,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색상은 이제 블랙 컬러 색상 차량이고요. 요게 약간 외관에서는 좀 M스럽게, M 약간 이렇게 좀 살짝 세미 튜닝을 좀 해놨는데, 그거랑 실내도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차량 관리를 너무너무 잘 하셨던 것 같아요. 일단 에스 식스 포지션부터 알아봐야겠죠. 에스 식스는 약간 쿠페형 에스유브이입니다. 그래서, 어, 사실 이 당시까지만 해도 이런 쿠페형 디자인이 몇 개 없었어요. 뭐 지엘씨 같은 건 당연히 나온 적도 없었고, 그 다음에 어, 뭐 큐 파이브도 이런 디자인이 안 나왔어요. 아, 그나마 큐 세븐도 너무 큰데 이런 디자인이 안 나왔거든요. 거의 독보적인 세그먼트였죠. 에스 식스가 나왔을 때 대부분 저도 막 느는 게 거의 이게 신차가 거의 일억 가까이 됐으니까. 그래서 와, 이거 너무 예쁘다. 와, 에스유브이가 쿠페가 있다고? 막 이런 식의 어떤 그런 거를 만든, 어떻게 보면 최초 장본인? 뭐 그런 모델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사실 생각했을 때 이 차 타고 다니면 일단 이런 느낌이었어요. 아, 다 부자들. 음, 엑스 파이브는 부자라는 느낌은 없어. 그냥 아빠 패밀리 셋, 패밀리 SUV, 에스 쓰리, 어, 에스 쓰리는 가성비 좋은 <laughs> SUV 막 이런 느낌이었지. 에스 식스 정도 타면 와, 이건 진짜 부자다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요, 제 옛날에. 자, 근데 보시면 이 차주분이 뭘 또 뭘 해놨냐, 요거 안에 또 이게 약간 그 올드한 느낌이 좀 날 수 있잖아요. 근데 요 안에를 안드로이드 내비랑 이런 걸로 세팅을 다 끝내놨어요. 그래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안에는 되게 약간 그 모던하면서 약간 그 뭔가, 어, 세련된 느낌이 없었는데 딱 요거 내비 하나 딱 해놓으니까 완전 바뀐 거야. 거기다 도어 라이트 딱 보면 도어 라이트도 지금 비엠더블유 이거 이 정도 연식되면은 거의 십 년이 넘었잖아요. 십 년 넘었어요. 도어 라이트 웬만하면 안 나올 때 됐거든요. 그냥 조금 그 깨지거나 막 이런 거 됐을 텐데 그런 것도 있고, 생각보다 에스 식스가 뒷좌석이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. 제가 한번 타볼게요. 에스 식스 지금 모델에 어떻게 보면은, 어, 좀 뭐랄까, 그 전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 저는 오히려 이 정도 가격에 이거 탄다 그러면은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오히려 오히려 막 요즘 막 그 막 일억 가까이 막 일억 막 얼마 주고 막 이런 거 살 바에는 차라리 그냥 중고차로 한 천만 원대, 저희가 투표를 해봐도 한 천만 원대에서 가장 여러분들 관심도가 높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 할까? X, 원래 엑스 파이브 하려고 했어요. 근데 솔직히 이 급에서 타시는 분들이 이제 뒷좌석에 이제 이렇게 리어 커튼도 딱 돼 있고요. E급 타시는 분들이 사실 비엠더블유가 엑스 파이브는 너무 많이 하잖아, 사람들이. 에스 식스는 많이 안 하거든요.
맞아요.
요번에 저희가 엑스 식스 위탁받아면서 보니까 이거 또 반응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에스 식스 일단 멋있죠. 네. 일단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입이 쩍 벌어지는 그런 어떤 느낌이 딱 있습니다. 그리고 약간 근육질의 몸매인데 약간 역삼각형의 약간 이렇게 이렇게 조각 같은 근육질 있잖아요. 막 엄청 막 마동석처럼 막 이렇게 헤비한 그런 거 말고 그런 느낌의 차가 엑스 식스인 것 같아요.
음, 네.
잘 빠졌어. 예. 그리고 이쪽 뒤에도 수납 공간이, 예.
와, 넓다.
요거 보시면 유압입니다. 예, 이거 그냥 뭐 이렇게 들었다 냈다 하는 게 아니라 딱 유압으로 딱 되고 있고요. 선반도 딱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누르면 딱 닫힙니다. 뒤에 딱 보여주면은 이때 당시만 해도 이 뒤쪽에 이 원형의 듀얼 머플러가 거의 끝장났었죠. 뭐. 그냥 사람들이 와, 이거 뭐 너무 예쁜데 디테일가 앞에도 멋인데 뒤에 너무 멋인데 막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차량은 거기다가 뭐냐, 아까 말씀드렸던 사륜구동, 자, X 드라이브, 예, 사륜구동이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겨울철 그리고 또 코너링에서 기가 막힙니다. 자, 휠 한번 보여드릴게요. 휠, 제가 이 휠 보고 옛날에 진짜 깜놀했었는데 타이어 인치하고 보시면은 이거 원래 타이어 여러분 십구 인치인데요. 이오오공 십구 인치 있잖아요. 이거 타이어 좀 구하기 좀 힘들거든요. 아마 아시는 분들 아니세요? 에스 식스 타이어 구하기 되게 힘들어요. 근데 이거 차주분이 가까이 클로즈업해서 보여주시면 요거 최근에 교체가 끝났습니다.
오, 새 거네.
예, 새 겁니다. 이것도 약간 고스트 크롬 휠로 이렇게 딱 해놓고 BMW 이렇게 좀 이렇게 망가진 거 없이 좀 이렇게 훼손 많이 스크래치 난 거 없이 딱 되어 있고요. 앞뒤 모두 다 타이어를 전체 다 교체가 끝났습니다.
어,
여기 살짝 아쉽지만 여기 살짝 스크래치 살짝 있다. 헤드라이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나옵니다. 너무 예쁘죠?
어,
지금 보더라도 너무 산뜻하지 않아요? 이 엔젤 라이트하고 이, 이 BMW signature kidney grille과 엔젤 라이트, 그리고 이게 약간 어, 모양 자체가 앞에 프론트가 이렇게 빠지면서 이렇게 좀 볼륨감 있게 앞으로 딱 튀어나오면서 여기는 들어가 있고 라이트는 되게 환하고 에이치아이디 딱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뭐 끝났죠. 한번, 아, 그 다시 한번 제가 타이어 한번 보-, 보여드릴 텐데, 타이어 보시면 이거 여러분들 타이어 에스 식스 비쌉니다. 제가 이거, 이거 구하기도 힘들고 타이어 되게 비싸가지고 요거 정도면은 거의 그냥 아직 새 거죠. 네, 타이어, 예, 안에 타보시죠.
거의 가격대 남.
부르르르. 그러니까 웬만한 여러분들 SUV 사실 바에는 예, 요거 사시면 됩니다. 요거 사시면 주목 딱 받으면서 요거 가격 딱 봤을 때 누가 봐도 비싸 보입니다. 그죠? 비싸 보이죠?
예, 비싸 보입니다. <laughs> 일단 수입차의, 예, 수입차의 어떤 전형적인 어떤 비싸 보임을 딱 갖춰 있고요.
절대 안 써 보이죠.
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기능의 계기판은 그냥 일단, 일단 시그니처 컬러인 이제 주광, 주황빛 딱 돼 있고요. 밖에 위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딱 돼 있고, 요거, 요거요, 요게 지금 안드로이드 내비로 딱 바꿔놨어요. 그래서 이제 티맵이나 이런 거 내비 다 연동이 가능하고요. 예, 티맵으로. 그리고 이제 뭐 열선, 그다음에 아, 통풍은 없습니다. 이 당시에 통풍은 안 들어갔네요. 안 들어갔고, 이제 요거는 이제 경사로 미끌림하고 파워 트렁크 버튼, 요거는 이제 씨디 플레이 할 수 있는 거고, 공조 장치는 이렇게 돼 있어서 오토 에어컨은 딱 되어 있고요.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카메라는 이렇게 화질 나옵니다. 카메라 화질 나와주세요. 예, 화질 이렇게 딱 나와 있고요. 센서는 이렇게 영쪽에 이렇게 해서 앞뒤 모두 다 센서. 그리고 여기는 블랙박스, 위에는 이제 선루프. 선루프는 파노라마는 아니고요. 그냥 일반 선루프 들어가서, 아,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. 예. 자, 그리고 요거는 이제 디아이에스 버튼 이렇게 딱 되어 있어 갖고 디아이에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되어 있는데, 이렇게, 그리고 전자 파킹하고 오토 홀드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. 요거, 요거가 좀 약간, 좀 약간 그런 느낌이죠. 좀 세련되고, 요즘에 웬만한 차량들 restore라고 해서 이제 기존에 구형 있는 거를 좀 이렇게 안에를 인테리어를 조금 더 최신식으로 바꿔가지고 좀 타는 그런 게 조금 알뜰족이라고 좀 해야 될까요? 그런 게 좀 나은 것 같아요. 요즘에 막, 막 그 굳이 막 일억짜리 해가지고 리스 끊어가지고 또 막, 어, 엄청 막 카푸어 돼가지고 막 그럴 바에는 그냥 이 정도만 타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 드라이빙 너무 즐겁고, 그 다음에 외관 이쁘고 실내 쾌적하고, 그죠? 거기다가 이게 또 디젤이잖아요. 디젤이어서 연비도 되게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. 이렇게 글로브 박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생각보다 글로브 박스는 좀 적네요. 그죠? 그 대신에 센터 콘솔 한번 볼까요? 아, 역시 센터 콘솔도 역시 막 그렇게 실용적인 차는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좀 아쉽다.
음,
아, 그런데 제일 중요한 이쁘다. 차가 쓰리포크 핸들인데도 되게 지금 옛날 그 쓰리포크 핸들 보시면은 되게 오 시리즈 같은 거 되게 크잖아요. 그러니까 원형 엄청 크고 차도 되게 굉장히 좀 뭉툭하게 생겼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그런 거 전혀 없고. 아, 그리고 딱 차가 약간 이 엔진이 그냥 탁탁 둥둥둥둥둥둥 막 거리면서 이렇게 하는 게 뭔가 사람을 좀 막 이렇게 흥, 막 아드레날린 날 것 같은, 막 달리고 싶은 막 그런 욕구가 막 생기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음, 주체를 못해가지고.
에스유, 그쵸. 막 이렇게 분노 질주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내가 조금, 어, 이 차를 타면서, 아, 뭔가 내가, 아, 좀 그 차를 좀 이렇게 와일드하게 한번 몰아볼 수 있나? 물론 뭐 공도에서 뭐 그럴 볼 수는 없겠죠. 근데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. 예, 이런 느낌. 여기 옆에 이렇게 그쪽에 돼 있는 건데 여기 다 이렇게, 어, 카본식으로 이렇게 다 마무리 해놨어요. 그리고 이 에스 파이브, 에스 식스 좀 이게 여기 도어 같은 경우에 조금 많이 이렇게 좀 소재 자체가 좀 올드해 보여가지고 좀 끈끈한 것도 좀 많이 있었고, 오 시리즈 같은 게 특히나. 근데 이런 거는 전혀 그런 게 없죠. 깔끔하게 좀 타셨던 그런 것 같습니다.
어, 여기도.
거기도요? 예, 그쵸, 그쵸. 되게 진짜 차량 관리를 엄청 잘하신 것 같아. 그리고 여기도, 어, 사이드 발판도 처음 이게 해서 다 하신 것 같고요. 사이드 발판도 여기도 다. 요.
자, 마지막으로 엔진까지만 딱 좋으면은 아, 제일 가성비 좋은 천만 원대 수입차 에스 식스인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엔진, 엔진을 딱 보시는 것처럼, 와, 프레임 봐봐. 프레임 두께가 이래서 사람들이 다 S, 저 비엠더블유, 비엠더블유 하지 않나 싶습니다. 정말 그 당시에 너무 워너비 차량이었죠. 바로 에스 식스 아, 모델이었고요. 이 차량 엑스드라이브에 지금 삼십디 디젤 모델 차량이 되겠습니다. 이천구 년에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. SUV 정말 예쁜 거 찾고 있다고요? 아니면 스포티한 거를 원하신다고요? 거기에다가 관리 상태까지 끝내주는 차량 원한다고요? 요거 하시면 됩니다. 거기에다 사륜까지 들어갔잖아. 예, 요런 거 하시면은 천만 원대 진짜 정말 여러분들 주변에서 어, 이 차 잘 샀네 이런 얘기 들으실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관심 있거나 궁금하시다고요? 그럼 대표 전화를 주시면 언제 상담 도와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